고급 호텔 로비, 청소부가 바닥을 닦고 있다. 구두 소리가 들리며 정장 차림의 호텔 매니저가 다가오는데
바닥이 더럽네요. 더 깨끗이 닦으세요.
매니저가 청소부의 빗자루를 발로 찬다.
제대로 못하면 바로 잘리는 거 알죠?
잠시 후
체크인 하러 왔습니다.
매니저가 할아버지를 위아래로 훑어본다.
여기 5성급 호텔인 거 아세요? 저희 호텔은 손님을 아무나 받지 않아요.
예약했습니다. 확인해 주세요.
결제는 하셨어요? 저희 호텔은 하룻밤에 50만 원인데요?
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안 되세요. 1층 다락방밖에 안 되시는데 거기 가시겠어요?
매니저님 5층에 좋은 싱글룸 비어 있어요.
네가 뭔데? 주제 넘게 행동하지 마. 손님, 1층 다락방으로 가시든지 다른 호텔 알아보시든지 하세요.
1층 복도, 청소부가 할아버지를 1층 다락방으로 안내한다.
죄송합니다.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어서.
괜찮아요. 당신은 참 착하시네요.
여기 방이에요. 시설이 좀 낡았어요.
할아버지가 방을 본다. 낡고 좁은 방.
괜찮습니다. 고마워요. 당신 이름이?
박지영입니다.
지영 씨는 이 호텔에서 일한 지 오래됐나요?
3년째예요. 저도 열심히 하면 언젠가 매니저가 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다음 날 로비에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모여있다. 그때 할아버지가 로비로 다가오는데 모두가 깜짝 놀란다.
회장님?
조사 완료했나?
네, 호텔 직원 서비스 평가 보고서입니다.
할아버지가 매니저를 바라본다.
당신이 호텔 매니저죠?
네, 회장님, 항상 최선을 다해서.
어제 나를 어떻게 대했죠?
그건 제가 몰라뵈서.
5성급 호텔 매니저가 손님의 옷차림을 보고 차별했군요.
정말 죄송합니다.
당신 같은 사람은 우리 호텔에 필요 없습니다. 당장 짐 싸세요.
회장이 청소부 지영을 부른다.
당신은 허름한 노인인 나를 진심으로 대해줬죠.
저는 그저 당연한 일을.
오늘부터 당신이 여기 호텔의 매니저입니다.
네, 제가요?
3년간 성실하게 일한 기록 다 확인했어요. 당신 같은 분이야말로 매니저 자격이 있습니다.
지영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정말 감사합니다.
며칠 후 반갑게 웃으며 손님을 맞이하는 지영.
어서 오세요. 편안한 시간 되세요.
매니저가 된 지영을 할아버지 회장이 옆에서 흐뭇하게 바라본다. 지영과 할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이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해지길 바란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